조이올래입니다. 오늘도 매력적인 수익형 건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방송을 진행합니다. 2호선 라인 중 사랑받는 역 중의 하나가 낙성대역입니다. 서울대 입구역과 낙성대역은 항상 시즌이 있어서 임대가 왕성합니다. 강남까지는 대략 지하철 10여 분 정도의 거리이면서 강남 대비 깔끔하면서 생활 여건이 아주 쾌적하기 때문입니다. 낙성대역 5번 6번 출구에서 도보 4, 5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 블럭은 준주거 지역으로 상권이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한 블럭이 지나는 시점에는 완만한 약경사로 두 블럭 위의 코너 건물입니다. 세 번째 블럭 바로 코너에 세련된 색상의 건물이 보입니다. 6m, 4m 도로의 코너 건물이고 현재 불법은 없습니다. 정남을 보고 있는 지하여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조용한 주택가이지만 초역세권이면서 안전지역의 수익형 건물입니다. 수익형 건물은 대지 39평, 건물 연면적 81평이며 단독주택 외 하나로 허가났습니다. 지하 1층, 지상 4층 건물로 원룸 9개, 1.5룸 4개, 복층 1개 구성입니다. 준공일은 2020년 7월 20일입니다. 현재 주차는 2대가 가능합니다. 지하 1층은 채광이 좋고 살짝 언덕이어서 동영상으로 보셔도 느끼시겠지만 침수는 걱정이 없습니다. 수익형 건물의 매매금액은 24억 2천만 원으로 융자 7억 9천 승계 가능합니다. 물론 개인의 신용이 반영됩니다. 보증금은 유동적이며 현재 15억 3천만 원, 월세 364만 원, 관리비 130만 원, 합 494만 원이며 1.5룸 하나 공실인 상태에서 실투자 1억입니다. 수익형 건물의 내부는 입구에서 엘리베이터 보입니다. 지하에 엘리베이터가 내려옵니다. CCTV가 있습니다. 지하 1층은 1.5룸 2개입니다. 지하 2호 1.5룸이 공실이라고 말씀드렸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빌트인 냉장고, 세탁기 있습니다. 화장실 역시 환기창이 있습니다. 방은 양창 구조이고 침대 놓고도 사용하기 가능한 아뜰리에 느낌이 나네요. 남향이어서 채광은 아주 좋습니다. 보증금 5천 1억 사이 가능합니다. 8천에 45 정도면 관리비 포함이면 아주 무난하죠. 만약 8천만 원 보증금 받으면 2천 정도 실투자가 되겠죠. 1층은 엘리베이터 사이에 두고 1.5룸 2개 있습니다. 2층은 2개, 2개, 총 4개 구성으로 엘리베이터가 사이에 있습니다. 좋은 자재를 사용하셨어요. 3층은 룸이 4개입니다. 4층은 복층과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옥상 나갑니다.
옥상 공간입니다. 불법 확장은 없습니다. 옥상에서 바라본 복층 공간입니다. 2호방은 살짝 열린 베란다 공간입니다. 낙성대역 수익형 건물은 현재 공실이 하나이고 보증금 월세를 포함하지 않고도 실투자 1억입니다. 만약에 1.5룸이 임대 상황에 따라 실투자 유동 반영, 월세 역시 유동 반영이 가능합니다. 수익형 건물을 매입하시는 분들 선호하시는 부분은 물론 개인의 성향이 반영되지만 대체적으로 역세권, 이왕이면 5분 거리의 초역세권을 원합니다. 임대 수요가 아주 원활하기 때문이죠. 급매 물건이 정말 많습니다. 수익형 건물 역시 원가 수준으로 뚝 떨어진 급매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경매 물건이 좋지 않을까 하시는데 싸고 좋지만 명도가 장난이 아니죠. 지금 현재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줍줍하기 최적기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요즘 조이올래는 많은 매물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초급매 가격이 많이 나오고 있고 작은 투자, 작은 돈 투자, 거의 가져갈 수 있는 건물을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작은 투자로 매입하셔서 가지고 계신 현금으로 알뜰살뜰 월세 전환하시면 직장 소득과는 다르게 또 다른 소득으로 행복지수를 높여드립니다. 항상 꾸준히 조이올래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참으로 괜찮은 물건이지 않습니까? 최대 실투자 1억, 최소는 보증금을 얼마를 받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언제나 조이올래는 시청자를 위하여 최선의 최고의 물건을 올려드리려고 노력합니다. 감사합니다.